구 쪽, 구 쪽에 모든 원판을 집어, 집어 올리기. 집어 올려서, 어, 여기는 이거 하기가 좀 힘든데 너무 크기가, 어, 처음 시작해서 이게 너무 크, 키우기가 좀 힘드네. 하여튼 최대한 키워보자, 이렇게. 여기까지. 이래 처음 시작해서 올린 원판이 가리키는 방향에 있는 원판 중 하나를 계속해서 집어 올려 아래에 있는 모든 원판을 집어, 여기 있는, 집어 올리는 알파벳 순서와 원판에 쓰인 지름, 반지름, 지름, 원주, 넓이, 이게 넓이를 이게 순서대로 뭐 됐을지 안 될지 모르잖아. 를 순서대로 써서 별에 해당하는 것을 구하려고 합니다. 별. 별을 구해야 되나? 별.
반짝반짝 차는.
별. 등을. 그러면 어, 어떻게 할까요? 여기는 이제 여기, 여기 나와 있는 문제들이 지금 시작점과 도착점이 모르잖아, 잘. 에? 전에 한번 한 적 있잖아, 이거.
네.
어. 시작점과 도착점을 모르니까 어느 방향도 가르치, 가리키지 않는 원판은 마지막이 된다는 거야.
A A
응? 가리키지 않으면 갈 수가 없잖아. 응? 그래서 A네, A. 어, A. A가 되고,
F
더 키우게. A가 되고, 그 다음에 다른 원판이 가리키는 방향에 있지 않는, 여기는 서로 다 가리키는 게 있으니까 상관없고, 여기, 어, 여기 보니까 여기는 얘는 가르칠 수, 여기는 가르치는 게 없네고, F네.
F F F
F. 그러면 F에서 시작을 해서, 시작이 F야.
F
F에서 시작을 해서 이리 가면 가서 바로 끝나버리니까 안 돼.
D
D로 가야 돼.
F G I
D, 그 다음에 G, 그 다음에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갔다 끝나버리니까 여기로 가야 돼.
I H
I, H, E, B, C, A.
E B C A.
그러면 어, 반지름 들이가 반지름 삼, 반 삼, 반 삼이라고 했어요. 반 삼, G 칠. 삼 번은 원주 이십사. 아, 그 다음에 넓이 칠십오.
음, 그 다음에 반 육. 어, 글씨가 엉망진창이로군. 아, 이, 이별? 어? 이별? 이별 좀 이상한데?
이별?
이별. 아, 그 다음에 사, 원주 사십팔. 어, 그 다음에 이백사십삼. 그러면 이게 뭐냐면 모든 원판을 집어넣은 순서 얼마나 이게 드, 어, 넓이 등을 순서대로 표에 썼어. 끝. 반십. 그러면 원판 집어 올리는 순서는 원의 넓이가 점점 커지는 순서로 돼 있다고. 그럼 여기 얼마지? 이거 한쪽으로 이, 그 통일시켜. 반지름으로 통일시켜봐. 반지름 삼, 지름이면 이거 삼 점 오. 어, 원주가, 아니, 이거 뭐야? 지, 원주가 이십사면 삼으로 나눠, 이거. 원주율이 삼이니까. 팔 하면 사가 되네. 사. 넓이가 칠십오면은, 칠십오면 어떻게 해? 칠십오를 뭐로 나눠야지? 칠십오를, 넓이는 어떻게 되나? 넓이는, 어, 원주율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이니까 삼으로 나누면 얼마야? 칠십오 나누기 삼이면은 이십오니까 이건 오가 되네. 오 곱하기 오에서 반지름이 오, 반지름 육. 점점 커져요. 삼 점 오, 사, 오, 삼, 삼 점 오, 사, 오, 육. 그럼 여기가 육, 육보다 커야 되겠네. 육보다는 크고, 어, 사십팔이, 원의 넓이가 사십팔이면은 얼마야? 사십팔을, 어, 사로 나누면 얼마지? 사로 나누면 십이? 그럼 반지름이, 아, 원주지, 원주 이거. 원주가 사십팔, 반지름이 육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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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가 사십팔이면 삼으로 나누면 얼마지? 삼, 아, 십육, 아, 십육이로구나. 십육, 십육이니까 팔이 되네, 팔. 그럼 반지름이 육에서 팔 사이에 들어있는 거 찾으라는 얘기야. 그럼 여기 찾아야지. 그 지름이 여기는 육 점, 육 점 오잖아. 안 됨, 안 됨. 원주는 사십이니까 삼으로 나누면 얼마야? 삼, 일은 삼, 삼, 사, 십이, 칠이네, 칠? 칠 가능. 음. 넓이가 백팔이면은 어떻게 돼? 백팔을 삼으로 나누면은, 어, 삼, 삼, 구, 어, 삼, 육, 십팔, 삼십육이면 육 곱하기 육이잖아. 여기는 안 되네. 반지름 육이니까. 반지름 칠 가능. 지름, 아, 응? 아, 지름이 십칠이면 얼마지? 칠 점 오? 어, 되지.
원주 오십사, 삼으로 나눠. 오십사를 삼으로 나누면 얼마지? 삼, 일은 삼, 삼, 팔에 이십사, 십팔이니까 구, 안 돼. 넓이 백사십칠. 넓이 백사십칠이면 어떻게 돼? 백사십칠 나누기 삼 하면은 삼, 사, 십이, 삼, 삼, 구, 이십칠이니까 칠 곱하기 칠이지. 칠이니까 되지. 삼, 오, 육, 팔 이렇게 써야 되겠네. 어, 어렵네. 삼, 오, 육, 팔. 넓이는 다 구해야 되는구만.